그날이 오면. 허진수. 주님께서 얼마나 날 사랑하시는지 다 표현 못해도 날마다 하늘 일기장 도장 찍습니다. 이 시간 기도 자리, 그날이 오면 참 잘했다 천국에서 배울 때 합격 도장 꾹. 요란한 세상 피하여 꽃동산 우리 집, 푸른 향기 가득 담아 천국 환송식 할 때 온통 푸르른 하늘 모셔 드리우고 잔잔히 들려오는 주님 음성 마지막 귀로 들으며 오르렵니다. 누구나 가는 마지막 인사, 이렇게 좋은 주님 품 안기는 날, 날마다 준비된 자로 준비합니다. 풀의 꽃과 같은 우리 인생, 피었다 지는 풀꽃이여라. 자.